도가니법은 영화 때문에 만들어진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같은 얘기를 영화가 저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안쪽에 강학당이 어렴풋이 보이시죠? 밖에 있는 문이 또렷하게 보이시죠? 사실 제가 지금 영화를 대하는 모습이 이게 아닌가 싶어요. 밖에 있는 또렷한 모습이 인문학인 겁니다. 제가 여기서 봤을 때 영화가 어떤 것인지를 한번 말씀해 드리, 드려보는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영화를 사랑하는 하나의 방식을 함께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예술과 인문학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인문학은 내용입니다. 그럼 예술은 뭘까요? 예, 표현입니다. 표현을 하는 어떤 패턴 또는 기법, 기술을 통틀어서 보통 형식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형식이 예술이다 라는 거. 강사로서 여러분이 가져왔으면 좋겠다는 한 문장이 뽑을 수 있다면 저는 이, 이 문장입니다. 형식이 예술이다. 그래서 영화를 예술적으로 본다는 얘기는, 아, 저 같은 얘기를 영화가 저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인식의 획득에서 오는 즐거움이 아니고요. 표현 양식의 새로운 발견 때문에, 그 절묘함 때문에 감탄할 때 예술적으로 영화를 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가니가 저 영화 쭉 보는 것보다요, 관련된 기록이 엄청나요. 도가니에 대한 신문기사도 되게 많아요. 내용만이라고 한다면 그 내용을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실제로 저 두 번이나 검찰 조사 들어갔었거든요. 두 분 다 불기소됐어요. 이천오 년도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공지영이 소설을 썼어요. 그리고 이천십일 년도에 이 영화가 나왔어요. 도가니법은 영화 때문에 만들어진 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영화가 주는 힘 때문에 국민적 공분을 사게 되었고요. 이 법 개정까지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영화의 힘이 뭐냐? 같은 내용도 예술이 전달하면 파급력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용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영향력이 달라지니까. 완전히 다르게 우리한테 오니까.